어, 화방에 샷건에 스테락이 부여했음 나한테.
아, 이거 지금, 이거 지금 얻은 거예요?
네, 이거 봐보세요.
어, 그러네.
쳤어요.
엠제이 하우스. <gasps> 이거 다 얻은 거예요?
아니, 아까 그 불행한 소리가 저거였구나. 입구 대기 타는 거. 살려주세요, 여러분. <laughs>
몇 개 깔아야 돼?
야, 나가!
절벽토대? 열 개 있어야 될 것 같은데?
이 방법 어때요?
내가 못 나가는데요? 조심하세요.
나온다.
깔아준 건 내가 깔아줄게. 그 빌드만 해줘, 빌드만.
하다랑 싸우는 거지?
아, 지금 얘가 우리 입막, 입구 막혀가지고 지금 유인 중이에요.
지금 캐찰도 못 움직여요, <laughs> 지금 무게. 아, 이거 예상이다, 진짜. 이거.
저희 쓱탄이 데리고 일로 한번 와, 와주셔야 될 것 같은데? 아, 오셨다. 아우,
진짜 메가테리움? 여기 있다.
거기 있는 템 옮기면 돼요.
저 이제 철수할게요. 아우, 힘들었다.
여기서 이제 앵글러를 꺼내드릴게요. 타고 갑시다.
앵글로 보이면 taming 해요, 그냥? 마취총으로? 레벨 높은 거 있으면?
총은 안 써져요.
아, 시총 안, 안 되잖아요, 물속에서.
아, 깜빡함. 알고 있었음.
노렸다 아린이. <laughs> 이때 공격해야지.
응, 먼저 타고 가세요. 저거. 저거, 저게 지금 레벨 높은 거예요.
변종?
네, 앵, 이거 다 underworld taming한 건 다 변종이어가지고.
어, 양심 있으시네. 진짜 높은 거 줬네. <laughs>
양심 있으시네. <laughs> 어, 좀 섭섭한데, 이것 좀. 좀 섭섭하거든요, 이거.
왜 저랑 같이 다녀요?
예? 아, 일로 가면 안 되는데. 저기로 가야 되는구나.
제가 절로 갈게요. 그럼 절로 가세요.
뭐라고요? <laughs>
<laughs> 아, 저 위치를 모르니까. <laughs> 어? 노다지다, 노다지.
근데 막 여기는 이런 데 있고 아래 있는 쪽은 좀만 더 가면 아래쪽에 나올걸요? 해파리만 조심하시면 별 문제 없어요.
여기 노다지다.
배,
진주 삼만 개 캔데 복귀해도 돼요?
아니요. <laughs> 아직 멀었습니다.
호수 같은 데 있는 거예요? 저거?
그 딱 봐도 구멍 같은 게 있어요.
여기 딱 봐도 구멍이 있어요. 오, 노다지다.
거기
아, 이거 조개가 많네. 얘네들 진주를 주나 보네.
아, 큰 조개 근처에 많이 나오는데 왜 이렇게 많아 메갈로돈.
<gasps>
이제 거기를 지나가시면은 진주동굴 입구가 나와요, 서서히.
서린이 몇 개 캐셨어요?
저요?
네.
배, 못 해요 저거.
이만 개.
겁나 레벨 낮아가지고.
이만 개?
네.
서린님 일 안 하시는데?
뭐라고요?
아니면
<laughs> 지금 앞에 다 쓸어가지고.
어, 리드시크다.
시크, 시크하게 생겼네요.
스테 바카 이거 역대급 아니야? 역대급? 역대급 교수 아니야 이 정도?
헐.
이제 지나가면 <laughs> 알파 리드시크다 할걸요?
실화야?
못 들은 걸로 할 겁니다.
사실 유튜버의
왜 누가 개드립 쳤어요?
아, 모르겠어요.
유튜버의 센스란 말, 개그란 말인가?
박하님이 하셨을걸요?
아, 진짜 박하님 진짜.
동네 북이야.
이제 물음표 한번, 물음표 한번 나올 때 됐는데 이제 이쯤 되면. <laughs> 아, 느낌표래.
아비?
<laughs> 후손 아니지.
<laughs>
누나 그냥 바카요.
여기서 일어나, 일어나면 떨어져요?
끔살당해야죠. 어, 모르겠어요. 아, 그럼 떨어져 죽진 않을걸요?
아, 아이, 오, 롤롤롤롤롤.
<laughs>
이 뭔 개소리야!
나와라, 그리핀! 일로와!
아니. <laughs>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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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소리님 알아서 오세요.
와, 진짜 너무하네.
아니, 불의의 사고로, 불의의 사고니까.
<laughs> 우리의 사고를 예상한 것 같은데. <laughs>
아니, 같이 갈라 그랬는데, 어쩔 수 없었어.
벌꿀집 구해야 되는데 벌꿀집 좀 구해오실 분 있나요?
여기 근처에서 불꽃이 보이면 구할게요.
그 뭐지? 아니 저쪽에 있어요. 그 첫 번째 태어나는 곳 아세요 혹시? 달걀을?
아니, 근데 총 안 가져왔는데?
그거 뭐지?
아...
그냥 벌꿀만 채취해서 한 오십 개 모으면은 모드 있잖아요. 모드에서 만들 수 있으니까 벌집은.
그거 벌꿀 그리핀 타고 갈 거죠?
그 아니 게시핀보다는 저게 좋아요.
그리핀이 편하실 거예요.
그 눈울뱀이.
눈을뱀이?
아,
눈울뱀 열감지로 찾아낼 수 있어요.
아,
이런 것도 꿀팁.
눈을뱀이 하나 챙겨줘요? 소리님? 여기 있는데?
그러면 아니 저 일단 좀, 전 돌을 다시 키울게요. 그러면.
아, 네.
그, 그 뭐지 저기 밑에 쪽에 내려가시면 화장실 있으니까 한번 해보세요.
아, 비켜!
궁금하시면.
비켜 이 자식아.
아, 이게 화장실이에요? <laughs>
거의 그 박하가 앉아줄 거예요. 그럼 물 내리게 해보세요.
아까 밥 먹으러 왔어요.
아까 어디 갔어?
밥 먹으러.
박, 박하 밥 먹.
소리님 앉아요, 일로 와서.
잠시만요. 이거 안킬로 맞추고 갈게.
똥 싸는, 똥 싸는 키 설정해야 되는 거 아시죠?
도전. 변경을 뭐로 해야 되나 키를. 아! <laughs>
빨리 쏴. 어, 바로 비료야 되는구나.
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.
근데 캐릭터 모션이.
어때요?
아, 내 몸에 들어오네, 비료가.
네.
이 비료 어떠나요?
그냥 아무데나 놔둬요. <laughs>
아, 쫓아오지 마시.
안 되겠어. 락을 넘어가야겠어.
아하.
아, 그의 험난한 여정이 시작된다.
무섭다네요.
에? 아, 이거 찾는 게 더 귀찮아요.
이거, 이거 저희도 긴장해야 돼요.
빠질이 백업 가야 될 수도 있을걸요?
못 돌아올 수 있음. <laughs> 저걸 갖다가. <laughs> 우리 미르님 태평하시길. <laughs>
무사히 돌아올게요.
그는 그러고 못 돌아왔다. 한다.
이거 마이크 키는 게 B죠, B. 게임 내 인게임 마이크.
네, 푸시토톡 그거.
네. 뭐 돌다 보면 생각나겠지.
너 공격, 공격하면은 바로 켜야겠다.
아, 기가노토. 근데 서희님은 진짜 오백 시간 맞아요?
와, 울리.
막 뒤에 공 하나 더 붙고 그런 거 아니죠?
아야, 무슨 말씀이십니까? 저 풀타임 인정했습니다, 미르님한테.
막 피브이만 막 천, 막, 막 삼천 시간, 사천 시간 하고 오신 분 아니죠?
저 피브이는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피브이 좀 해보고 싶은데.
근데 저분 다 알아! 진짜 바카야, 그치? 저분 다 알고 있어, 얘기해주는 거. 먼저 얘기하셔, 그리고.
<laughs> 아유, 그냥 그 저는 저는 만 시간 한 분한테 배워가지고.
아, 저 안, 다 아는데 그냥 모른 척 하고 있는 거예요.
아, 그래요?
역시 역시 우리 족장님, 우리 족장님.
<laughs> 맥을 기술을 찝을 수 있다, 없다. 그러면은.
맥으로 기술을요?
네, 맥, 맥 기술을 찝을 수 있다, 없다.
아, 그건 기본 질문을
네. 네. <laughs> 대답은. <laughs> 대답은.
<laughs>
못 짚는다.
두둥 두둥탁.
진짜요?
아, 진짜로.
진짜로?
아, 진짜 팩트.
찝을 수 있어요.
이응.
<laughs>
좋아요.
이분 컴퓨터 미쳤어요. 이거 다 서버 컴퓨터인데. 연동 최소 열여섯 개. 클래식 서버 연동 한 이십 개 정도.
아, 이, 나와, 이- 나와, 이 개새끼야.
이십 개는 오버고 한 여덟 개? 아우, 욕설이 난무해요?
그는 무엇을 위해 싸우고 있나?
이거 꿀 왜, 왜, 왜 하라는 거였죠, 근데?
그거요?
예.
벌꿀집 만들어야 돼서요.
케이크 만들고 이제 네 나와요.
그게 오십, 오십 개나 필요해요?
오십 개
아니다, 그냥 나도 내가
어! 안 돼, 안 돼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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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루메루, 나 미루메루. 내가 놔줘, 놔줘, 놔줘. 나 지금 벌꿀 캐고 있어요. 놔줘요, 놔줘요.
<laughs>
<laughs> 나 미르를
나 미르
개빡치네.
죽였어요?
예.
와.
벌꿀 캐고 있어요.
아, 씨, 개빡치네, 씨.
초이님 오시자마자 밀러 갈래요? 그냥 그러면 오늘?
아, 오늘 못 밀어요. 지금 집도 방어도 안 돼 있어가지고 우리가 역관광당해요. 우리가 밀고 있는 동안 집이.
아니, 열심히 꿀 캐는 사람들 왜 공격해? 아, 이, 이 기분 나쁘면 어떻게 하지?
제 집 부술 때 푸시죠, 회포를. PVP 쓴맛을 너무 세게 봐버렸다.
파라케레 좀 taming 해줄 수 있어요? 파라케레? 제가 한 마리 있는데 브리딩, 브리딩을 해야 돼서.
파라케라 한 마리 있- 한 마리 일단 있는데 수컷만 구하면 될걸요?
그래서 저희가 케이크 만드는 이유가 쟤네 집 밀려고 케이크 만드는 거예요. 쟤네 파라케레 있으면 진짜 개잘 뚫려요.
파, 파랗게? 그, 큰 애?
네.
네, 덕지 크네요.
몇으로 할까요? 완렙?
맘대로 하셔도 돼요.
뒤졌다. 쟤네들 위해서라면. 아, 나 채찍 있었는데.
짜증 날 때까지.
이게 익숙, 익숙치 않으니까 뭐 쓰질 못하네.
잘 생각 안 나요.
뭐로 찍었는데요?
생각 잘 안 나요.
그리핀.
그리핀. 다음부터 무게 좀 무겁게 간 다음에 그리핀이나 훅 박아버리세요.
아, 훅도 있었는데, 그리고.
근데 언젠가는 그게 생각이 날 때 있어요. 근데 자주 처음에 제가 생각 안 나서 저도. 저희 보스 슬 준비되지 않아요?
지금 독이 올랐어.
보스 준비? 울리 지금 키운 게 있어가지고. 아,
발개로 보스, 보스 유물 뭐뭐 필요해요?
너무 오래전에 기억이 잘 안 나요. <laughs>
아이 공룡 뒤로.
사르코 가죽이랑 독이랑 아르젠 발톱이랑 알로사우스 팔인가?
아 아니 아니.
알로 알로 네.
아, 네.
렉스 팔, 아젠 발토, 타노 독도 필요할 건가? 하, 뒤사 독도 필요할 텐데 아마도. 뭔가 뭔가 좀 많이 들어요. <laughs>
열 개씩만 구하면 되죠.
날개로는 곡물이 달라요? 똑같지 않나?
비슷 똑같을 거예요.
많이 달라요. 기가오토 심장 필요해요.
아, 진짜요?
아, 기가
네.
어, 그거 못 봤는데.
심장은 좀
빡센데 그... 기가 쟤는 안 되는데?
저희 집 기가 죽이면 안 되나?
안 나와요.
예?
테임된 건 안 나와요.
선생님 큰일 날 소리를.
기가 없는
레, 레벨, 레벨 낮은 거 있잖아요. 레벨 낮은 거.
이 선생님 큰일 날 소리를.
티라노사우루스의 팔. 내놔. 그렇지. 두 개나 주네?
테러는 두 개씩 줘요. 팔 두 개요.
아, 팔이 두 개구나.
네.
<laughs>
뇌는 한 개씩 있어서 한 개밖에 안 준 거고,
네네, 그쵸, 그쵸. 독은 두 개씩 줘요.
가죽은.
이빨이 두 개니까.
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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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<laughs>
갓겜이네.
나름 논리정연하지 않아요? <laughs>
쓸데없이.
<laughs>
원래 아크가 쓸데없이 디테일하잖아요.
맞아요.